자, X와 Y가 1대2, Y랑 W도 1대2, Z랑 W는 3대4 돼가 있죠. 그럼 XY부터 해보자. 지금 표면 보면 X가 제일 작잖아, 그지? 작은 거부터 미지수로 잡습니다. X를 A라고 정하면 Y는요?
2A.
2A. 그럼 Y가 2A라고 정했기 때문에 W는 4A.
4A.
그럼 밑에 보니까 Z와 W가 3대 4래. 근데 W를 4A라고 정했으니까 3A가 되겠죠.
3A.
따라서 슥 더하면 180도가 되겠지.
10A.
그래서 더하면 10A라는 건데 그것이 180도야. 따라서 A라고 하는 것은 18로 완성이 됩니다. 따라서 X는 3 곱하기 X는 18 더하기 Y는 2배 36 빼기 2 곱하기 Z는 A의 3배 54 더하기 W는 <clears throat> A의 4배 72가 되나요? 됐어?
네.
응. 요렇게 해서 계산해도 되고, 근데 숫자 계산이 좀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3A 더하기 2A 빼기 용마가 3A니까 2배에서 6A 더하기 W는 4A 요거부터 계산을 하는 거야. 그럼 요게 마이너스 2잖아요. 마이너스 2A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럼 3A 구해라 이 말이라고.
네?
그래서 숫자 계산보다는 이런 문자 계산에 더 적응력을 높이는 게 훨씬 편해집니다. 최종적으로 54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겠네요.